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나의 본질은 무엇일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시간인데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어릴 적에 음, 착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지만은 제가 착하게 산다는 그 기반에는 뭐 부처님이나 예수님이나 또는 공자님이나 이런 이야기를 배우고 음, 그런 사람들이 또한 이야기를 듣고 저는 음, 그냥 착하게 살아야 되는가 보다라고 하면서 사는 것은 아닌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한편으로는 그분들이 당신의 생각들이, 생각들을 그냥 나열해 놓고 그러, 그러한 공통점이 있었고, 근데 사람들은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근데 이, 그런 삶이, 어, 그야말로, 어, 삶의 본질적, 진리적 본질에 에, 의한 삶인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그래서 저는 그분들이 이렇게 줄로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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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하면 잘 사는 거야 따라서 저는 그 밑에서 인형이 돼가지고, 어, 그 줄 따라서 막 잘 사는 거예요. 그런 저는 꼭두각시 인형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음, 실은 제가 수행한, 수행을 한 이유이기도, 어, 하긴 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음, 화가 또는 미술 선생님이 꿈이었었는데, 음, 그래서 저는 수행자의 길로, 음, 선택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세요? 음, 제가 볼 때는 자신들이 생각하는 자신, 또 한 가지는 다른 사람의 시선에 투영된 자신, 이 사이에서 그 줄타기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사십 년을 수행해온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면 이 세상 별거 없고요. 이 세상 일 별일 아니고 다른 사람의 시선 이미지일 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쌓아올린 재산도 죽으면 끝이고, 그리고 그동안 쌓아온 이미지도 이 생으로 끝이고, 이 몸도 실은 이 생으로 끝입니다.
영혼은 그런데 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 생을 잘 사는 것은 내 영혼을 사랑하고 내 영혼에 공들이면서 사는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우리가 죽게 되잖아요. 그럼 제 생명이 다 없어집니다. 결국 남는 것은 내가 내 영혼에 공들인 것만 남아요. 그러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주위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지 않고 내 영혼에 공들이기만 하면 잘 사는 것인가? 내 영혼에 공들이면서 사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그 선한 영향력을 끼치지 않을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것이 밖에 크게 드러나지 않다고 해서 선한, 선한 영향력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내 삶, 내 마음 하나하나가 내 주위에 선한 영향력으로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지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또한 선한 영향력이 아까처럼 그게 잘 사는 것이다. 그래서 기회 닿으면, 기회 닿으면 또 형편에 닿으면 다른 사람을 도와주려고 하고 그래요. 그런데 그렇게 공들이는 그 영향력은요, 내 영혼에 공들이는 차원에서 이루어지지 않았더라면 그것도 하나의 내 이미지 쌓기에 불과한 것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죽게 되잖아요. 그럼 내 영혼에 실은 별게, 별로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생을 살아갈 때 사람으로서 삶 속에서 내 영혼을 공들이면서 살아보시면 어떤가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